잘 들리나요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토니와일드입니다. 지금 시각은 11시입니다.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 이 시간에 녹화를 하는 이유는 Black Market 토너먼트를 하기 때문이죠. 저분은 지금 아침이실 겁니다. 자, 스퍼닉와의 BM 케이지 매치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Black Market Mountain Pass Defiled Shrine Farming 개조로 요걸 폐기할 수 있고, 일단 Farming Village가 일단 유일한 투 액션이니까 Black Market으로 폐기 같은 거 찾아보고, 그 다음에 일단 Black Market에서 좋은 카드 좀 찾아보고, Farming Village 턴 어차피 하는 거 없지. 개조를 사볼게요. 좋아, 잘 나왔다. Duke, Cartographer, Horn of Plenty, Soothsayer 사유지 폐기하고, 여기서는 이제 Farming Village를 얻을게요. 터미널이 두 개가 됐으니까 이제는 Farming Village 먹어도 되겠죠? Haven, 니나슬레이, Haven. 터미널이 많지 않게 조금 천천히 모아두려고 해요. Black Market에서 뭐야, Overlord. 5코스트 액션 카드가 Soothsayer 저거밖에 없기 때문에 Overlord 지금 딱히 안 필요하고, Sanctuary가 deck을 얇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Sanctuary가 좋겠죠? 개조로 사유지 폐기하고 Farming Village 가져가고 Haven 가져가자. 그래서 저주는 좀 폐기를 하고 싶은데 사유지 두고 개조 하나 더 먹을까? 하나 더 먹을까? 하나 더 먹자. 자, Black Market에서 Procession, Silk Merchant, Scheme. 좋다. Scheme. Scheme의 은까지. 저주를 따로 넣을게요. 아무것도 필요 없는데. Haggler. 딱히 여기서 좋은 카드가 그렇게 없기 때문에 Black Market에서 좋은 카드가 나와줘야 될 텐데 이거는 Spices죠? 아주 좋은, 뭐라고 해야 돼? 아주 좋은 카드예요. 좋습니다. 예, 좋아요. 구입도 주고 은도 주고, 아니 뭔 소리야. 얻을 때 copper 2개도 주고. Sanctuary로 개조? 개조는 필요하니까 알지? 동을 엑사해야지 당연하지. Haven 먹고 그 다음에 Farming Village 하나 더 먹을까요? 하나 더 먹읍시다. 이제 액션이 좀 많기 때문에 Black Market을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방 soothsayer로 정말 금 많이 모았구나. 업그레이드도 있죠? 업그레이드 먹을까? 파워코너도 괜찮고 폐기가 중요하니까 업그레이드 먹고 썰매 가져갑시다. 와우, 벌써 속주. 이거 12 하면 어떻게 되지? 상대방 13 먹을 수 있나? 내가 12원을 먹었네. 이거는 쉽지 않다. 자, 일단 빚 6개 갚고 다음 턴에 빚 6개 갚을게요. 하렘, Bustling Village, Fortune Teller. Bustling Village 사네. 저거를 살 필요가 있나? 업그레이드로 저주 폐기를 하고, Haven 필요 없지. 그거 은 가져가서 돈을 좀 모으자. 어차피 안 되고. 그래. 아, 이걸 3턴 동안 걸쳐서 봤네. 별론데. Black Market. 빚대기 갚고 남은 거 2개로 썰매 더 가져갈게요. 말을 얻어서 draw를 좀 봐야 되나? 아, 이거 또 속살겠는데? 쉽지 않은데.
Grade로 속주 폐기하고, 아, 이거 금 먹어야겠다. Black Market 하나 더 사서 좋은 카드 좀 많이 찾아보도록 합시다. Soothsayer 또 쓰겠다. 그러네. Farming Village 하나 더. 동 좀 올려놓고, Draw! Hunting Ground 찾았다. Harvest, Fisherman, 속주 또 사죠? 아, 이거 위험해. 저러면 안돼. Conspirator? 손에다, 아, 좋아. 손에다 놓고 Spices 먹고, 아, 좋아. Spices 많이 먹고 이 copper 좀 많이 모아서, 하, 속주 계속 먹네. 너무 늦나? 아, 잠깐만. Top deck? 그리고 속주 하나. 아, Hunting Grounds 못 쓰네. 이건 좀 이거는 조금 별로다. 속주 3개를 제가 다 먹으면 그래도 31점이죠. 저주를 한번 사서 먹어야 할 텐데. Conspirator를 써야 되니까 이걸 쓰고 Black Market. 점수 최대한 많이 먹자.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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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공장량 먹어야 되나? 데스카트로 3점 먹고 저주로 데파이제션을 땡겨놓은 것도 괜찮은데, 아, 이거 정말, 아, 이거 공장량 사야겠다. 공장량 사고 저 Sanctuary나 이런 거 나올 때 이분 아, 공장량을 좀 많이 먹고, 아, 이거 데스카트 저주 먹을 걸 했나? 이거 저주를 먹고 4점씩 먹자. 아, 그렇지. 이게 좀 낫겠다. 굳이 얘까지 얻으면서 점수를 많이 먹고 싶진 않았어요. 뭐라는 거지? 이게 맞겠죠? 자, 말 쓰고 헤이븐 쓰고 Conspirator 쓰고 Distant Lands 점수 먹어야겠다. 공장령 하나 더. Farm Village가 안 잡혔네. 아, 이거 참. 저주를 slay로 반응해? 그건 별로지. 속주 두 개를 좀 빨리 먹었으면 좋겠는데 개조가 내가 둘 다 폐기했지. 그러네. 개조 둘 다 폐기했네. 아, 쉽지 않아 보인다. 공장령을 계속 먹어보고 헤이븐 남는 돈으로 헤이븐 좀 사자. 아, 이거 Hunting Grounds 진짜. 공장령 사야 되잖아. 이러면은 아, 이거 큰일 났다. 속주 다, 이게 속주가 털리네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은 슈퍼닉이 승리하게 돼요. 뭐야, 이제.